다음은 대통령 권한대행 국무총리께서 축사를 하시겠습니다.
부대 열중쉬어.
부대 열중쉬어! 열중!
자랑스러운 신임 국군 장교 여러분, 가족 여러분, 그리고 내외 귀빈 여러분, 오늘 명예로운 대한민국 장교로 첫 발을 내딛는 여러분의 임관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그동안 조국 수호의 의지와 사명감으로 어려운 훈련 과정을 훌륭하게 이수한 여러분에게 아낌없는 격려의 박수를 보냅니다. 신임 장교 여러분의 당당하고 늠름한 모습을 보니 참으로 자랑스럽고 마음 든든합니다. 사랑하는 아들, 딸이 국가 방위의 간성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정성을 다해 뒷바라지 해주신 부모님과 가족 여러분께도 감사드립니다. 우리 국군의 훌륭한 신임 장교를 양성하기 위해 밤낮 없이 헌신해온 각 군의 교수진과 훈육 관계관 여러분의 노고도 치하합니다. 아울러 새로 임관하는 청년 장교들을 격려하기 위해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신 육해 공군 해병대 예비역 원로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각군 지휘관들과 빈센트 브룩스 한미연합사령관, 김영우 국회 국방위원장을 비롯한 국회의원과 지자체장 여러분께도 감사드립니다. 신임 장교 여러분, 튼튼한 안보는 국가 발전의 초석입니다. 더욱이 남북이 분단되어 있는 우리의 현실에서 굳건한 안보 태세는 어떠한 경우에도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습니다. 우리나라는 6.25 참전 용사들을 비롯한 수많은 호국 용사들의 헌신을 토대로 지켜내고 발전해 왔습니다.
우리가 전쟁의 폐허를 딛고 일어나 산업화의 기적과 민주화를 실현할 수 있었던 것도 확고한 안보 역량의 바탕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동안 최전방 GOP를 비롯하여 여러 차례 군 부대를 방문하면서 우리 국군 장병들의 애국 충정과 철저한 안보 태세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신임 장교 여러분은 선배들의 빛나는 전통을 이어 조국 수호에 나선다는 큰 자부심과 용기를 가져주시기를 바랍니다. 국군 장병 여러분, 지금도 우리의 안보 상황은 매우 엄중합니다. 북한은 핵실험과 탄도미사일 발사를 강행하면서 사이버 공격, 무인기 침투, GPS 전파 교란 등 무모하고 다양한 도발 책동을 계속해 왔습니다. 불과 이틀 전에도 4발의 탄도미사일을 동해상으로 발사하는 중대한 도발을 자행했습니다. 특히 지난달에 저질러진 김정남 피살 사건은 북한 정권의 잔혹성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부는 확고한 안보 태세를 공고히 유지하면서 북한이 핵무기와 탄도미사일 개발을 포기할 수밖에 없도록 유엔을 비롯하여 국제사회와 함께 대북 압박과 제재를 한층 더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북한의 어떠한 도발과 위협도 단호히 응징하겠습니다. 우리 군은 한미연합방위태세를 토대로 강력한 군사 대비태세와 억제력을 갖춰야 합니다. 특히 북한의 핵미사일 위협에 대비한 킬 체인 등 한국형 3축 체계를 조속히 구축해야 합니다. 주한미군 사드 배치를 정상적으로 추진하여 북의 핵 도발에 대비하면서 사이버 공격, 테러 위협 등에 대한 대응 역량도 지속적으로 발전시켜 나가야 합니다. 육군 동원 전력사령부 창설 등 예비 전력 정례화를 위한 과업도 차질 없이 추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저와 정부는 우리 군이 막중한 국가 방위의 사명을 완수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지원하겠습니다. 우리 국민도 조국에 대한 애국심과 사명감으로 국가 방위에 헌신하고 있는 우리 군을 더욱 신뢰하며 성원할 것입니다. 신임 장교 여러분, 여러분은 우리 국군의 자랑스러운 미래입니다. 군인의 길은 어렵지만 명예로운 길입니다. 여러분은 솔선수범과 동고동락의 리더십을 통해 존경받는 장교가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조국 수호의 결의를 담은 호부가 상징하는 바와 같이 이순신 장군과 안중근 장군의 우국 충정의 정신을 항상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여러분이 통일 대한민국의 안보 주역입니다. 다시 한번 신임 장교 여러분의 임관을 축하하며 앞날에 큰 영광과 행복이 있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차렷! 총성! 축사 끝!
단상에 계신 내빈과 행사에 참석하신 가족 여러분께서는 모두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장교 합동임관식을 마치겠습니다. 대통령 권한대행 국무총리께 대한 경례.
대통령 권한대행 국무총리께 대하여 받들어! 총! 충성! 세워! 총!
단상에 계신 내빈과 행사에 참석하신 가족 여러분께서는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국방부 장관께서는 자리로 복귀하시겠습니다.
다음은 신임 장교들이 조국 수호 의지를 천명하는 결의를 하겠습니다. 결의자 대표 앞으로. 지금 7명의 신임 장교들이 포효하는 대한민국 전도에 태극기와 임관장교 전원의 사진이 새겨진 상징물을 펼쳐들고 입장하고 있습니다. 이는 임관장교 모두가 정예 강군의 초석이 되어 조국을 반드시 수호하겠다는 강한 의지를 표명하는 것입니다. 대통령 권한대행 국무총리께서는 자리에서 일어나시어 결의를 받으시겠습니다.
결의! 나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장교로서 다음과 같이 결의한다. 하나! 우리는 강한 군대, 튼튼한 안보를 위해 단결한다! 단결한다! 하나! 우리는 국가를 방위하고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한다! 수호한다! 하나! 우리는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데 앞장선다! 앞장선다! 바로!